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전도사님도 너무너무 잘 지냈어요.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오늘은 바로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사순절 잘 보내고 있죠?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주었던 <clears throat> 사순절 말씀 읽기표도 잘 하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말씀을 읽은 친구들은 사순절 특별 헌금도 잘 모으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열아홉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동전을 모으면 완성이에요. 우리 친구들 늦어도 괜찮으니까 오늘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을 묵상하고 헌금하면서 부모님과 함께 잘 지내기를 바래요. 아, 우리 친구들 혹시 복음손 기억나나요? 전도사님이 지난주에는 깜빡 잊고 못했는데요. 우리 복음손을 오늘은 같이 한번 해볼게요. 복음손 나와라 짜잔! 첫 번째는 뭐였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런데 나는 죄를 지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나는 천국에 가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오늘 또 기억할 게 있는데요. 바로 오래 참음에 대한 삼월 암송 말씀이에요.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처음 가르쳐줬는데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나나요? 우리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오래 참음에 대한 말씀은 어디였죠? 로마서 오 장 사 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시작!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말씀. 아멘. 너무너무 잘했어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말씀. 아멘. 너무너무 잘했고요. 우리 친구들 혹시 이월 희락에 대한 말씀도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한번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너무너무 잘하네요. 이번에는 조금 더 그 전에 했던 말씀인데요. 일월에 우리가 외웠던 사랑에 대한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사랑에 대한 말씀도 외워볼게요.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사랑.
빌립보서, 아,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래 참음에 대한 삼월 주제 말씀만 한 번 더 외워보고 그 다음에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맞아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로마서 오 장 사 절 말씀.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말씀. 아멘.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금 여행하고 있는 역은 바로 오래참음, 오래 참음의 역이에요. 지난주에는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었던 첫 번째 성경 속 주인공을 만나봤는데요. 그 성경의 인물은 바로 아브라함이었어요. 기억나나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오래오래 기다려서 백 살에 하나님이 주신 자녀 이삭을 얻었어요. 오늘은요, 성경 인물 속에서 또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은 사람이 있어요. 그 두 번째 사람은 누군지 전도사님과 한번 성경을 여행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어떤 표정을 보여줄 거예요. 이 표정이 무슨 표정인지 맞춰주는 거예요. 할 수 있나요? 네. 잘 보고 우리 친구들이 이 표정이 어떤 표정인지 큰 소리로 대답해 줘야 돼요. 알겠죠? 자, 먼저 첫 번째. 짜잔! 이건 어떤 표정일까요?
웃는 표정.
맞아요. 웃는 표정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언제 이런 표정을 지어요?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좋을 때.
좋을 때, 기쁠 때 이런 표정을 짓는데요. 그러면 두 번째 표정이 있는데요.
하나, 둘, 셋. 짜잔.
우는 표정.
어떤 표정이에요? 음, 음, 음. 우는 표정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떨 때 이렇게 우는 표정을 짓나요?
혼날 때.
혼날 때, 또 슬플 때.
싸울 때.
맞아요. 또 싸울 때도 이렇게 우는 표정을 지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은요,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는 언제 이렇게 웃으시고 언제 이렇게 슬퍼하실까요? 전도사님한테도 여러분과 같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딸도 있고 아들도 있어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의 자녀들이 기쁠 때에 전도사님도 이렇게 기쁘고요. 그리고 이렇게 슬퍼할 때는 전도사님도 너무너무 슬퍼요. 왜 그럴까요? 바로 전도사님의 딸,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도 아마 전도사님이랑 똑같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기뻐하면 우리 부모님들도 이렇게 환하게 웃을 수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슬퍼하면 부모님들도 이렇게 속상하실 것 같아요. 어, 전도사님이 왜 성경 이야기는 안 해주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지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성경 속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뻐하시고 슬퍼하신 내용이 같이 나오거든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시고 이렇게 기뻐하시고 누구를 보시고 이렇게 슬퍼하셨는지 한번 우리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clears throat> 짜잔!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예요. 오늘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노아 할아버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이고요. 그 가운데 우리는 육 장 이십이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네. 성경에 보니까요, 노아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대요. 노아 할아버지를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노아 할아버지.
다시 한번 시작! 노아 할아버지. 짜잔!
노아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대요. 이 노아 할아버지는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아주 잘 순종했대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고 대답을 했대요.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이 노아 할아버지는요, 그 시대에 의로운 사람이고 흠이 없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대요. 정말 부럽죠. 전도사님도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거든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 할아버지를 보시면서 짜잔! 이렇게 기뻐하셨대요. 그런데 노아 할아버지가 살던 시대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슬프게 했어요. 하나님을 왜 슬프게 했을까요? 노아 할아버지가 살던 시대에 살던 다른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많이 사랑했대요. 그리고 죄를 지어도 자기가 죄를 지은지도 몰랐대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보시고 정말 정말 슬퍼하셨어요. <clears throat> 어느 정도였냐 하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가장 기뻐하셨는데 이제는 그것들을 만든 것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실 정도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심하셨어요. 어떤 결심을 하셨냐 하면 <clears throat> 노아의 가족을 제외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물로 없애버리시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네 하나님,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물로 심판하려고 해. 그래서 너와 너희 가족과 또 동물들이 살 커다란 배를 저기 저 산꼭대기에다가 만들었으면 좋겠구나. 우리 친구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커다란 배를 산꼭대기에다가 만들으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 어, 하나님, 혹시 잘못 말씀하신 거 아니세요? 배는 물에 있어야 되는데, 바다에다가 만들어야 되는데, 왜 하나님은 산꼭대기에다가 만들으라고 하시지? 이상한데? 그리고 하나님, 산꼭대기에다가 배를 만들려면 하, 나무도 옮겨야 되고 거기다가 어떻게 커다란 배를 만들어요? 저는 못해요, 못해요. 싫어요, 싫어요.
노아가 그랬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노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항상 그랬듯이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배를 얼마나 만들어야 되고 또 그 배를 만들 때는 어떤 나무를 이용해야 되는지까지도 상세하게 알려주셨어요. 노아가 듣고 보니까 그 배는 정말 정말 커다란 배였어요. 노아는 그날부터 열심히 배를 만들기 시작했대요. 어? 노아 할아버지가 어디를 열심히 가는데요? 헉, 어디를 가실까요? 뚝딱 뚝딱 뚝딱. 이게 무슨 소릴까요? 노아 할아버지가요, 망치를 들고 나무를 만드는 소리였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쉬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 망치로 또 나무를 가지고 배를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배를 삼 층으로 만들으라고 하셨어 하면서 짜자잔, 일 층짜리 배를 뚝딱뚝딱 뚝딱 뚝딱 만들었어요. 아, 힘들다. 자, 이번엔 이 층을 만들어 볼까? 노아가 이 층을 또 만들었어요. 와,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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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배를 만들고 있네요. 뚝딱 뚝딱 뚝딱. 그런데 노아가 배를 열심히 만드는 동안 마을 사람들이 노아를 비웃고 바보라고 놀려댔어요. 저기 노아 좀 봐. 세상에 배를 산꼭대기에다가 만든대. 바보 아니야? 아니, 그리고 뭐하러 저렇게 열심히 배를 만드는 거지? 하면서 비웃고 놀리고 욕을 했어요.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오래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배를 만들었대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오랜 시간 동안 커다란 배를 만들었어요. 이제 드디어 우와, 삼 층도 짜자잔, 삼 층도 완성이 되었어요. 딱, 딱, 딱. 이제는 정말 배 모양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들으라고 하신 삼 층짜리 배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크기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방주의 배에 문도 만들으라고 하셔서 이렇게 문도 만들었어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이 본 이 방주는요, 이 커다란 배는요, 얼마나냐면요, 어, 자동차 오백 대를 쌓아 올릴 수 있을 만큼 아주 커다란 배였대요. 노아가 이렇게 배를 다 완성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커다란 뱃속에 너와 네 아내와 그리고 너에게 있는 아들 세 명과 며느리 세 명, 총 여덟 명이 배에 타고 그 다음에 모든 동물들과 땅에 기는 것과 하늘에 나는 새까지 모두 한 종류씩 암컷, 수컷 한 쌍씩을 이 배에 태우도록 해. 노아는 또 네, 하나님 대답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배에 모두 타면 칠 일 후에 비가 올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노아는 이 배에 탈 동물들도 기다렸어요. 헉, 조금 있으니까요, 정말로 동물들이 두 마리씩 오기 시작했대요. 제일 먼저 짜잔! 어흥, 사자 두 마리가 찾아왔어요. 남자 사자, 여자 사자가 찾아와서 노아 할아버지, 저희도 이 배에 탈 거예요. 자, 이 배에 타렴. 쏙 탔어요. 또 기다렸더니 이번에는 찍찍찍찍 새 두 마리가 찾아왔어요. 노아 할아버지, 저희도 이 방주에 탈래요. 짜자자자, 새는 방주에 날아서 이렇게 탔어요. 이번에는 누가 찾아왔냐면 짜잔! 기린 두 마리가 찾아왔어요. 남자 기린, 여자 기린. 노아 할아버지, 저희도 방주에 타고 싶어요. 그래, 방주에 어서 타도록 해라. 기린 둘도 방주에 탔어요. 짜잔. 또 기다렸더니 이번엔요, 꿀꿀꿀꿀 돼지도 두 마리가 왔어요. 저희도 방주에 타고 싶어요. 암컷 돼지와 수컷 돼지도 방주에 올라탔어요. 짜자잔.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것들도 각각 그 종류대로 두 마리씩 방주에 탔어요.
모두 타고 나서 마지막으로 노아와 짠! 노아의 가족들도 배에 탔어요. 노아의 아내도 짜잔 이렇게 배에 올라탔어요. 배에 올라타고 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칠 일이 지나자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그 비는 무려 사십 일 동안이나 그치지 않았대요. 그래서 산 꼭대기까지 물이 가득가득 차올라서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백오십 일 동안이나 그 물이 온 세상을 다 뒤덮었대요. 그 시간 동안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밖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드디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밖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바깥에 있던 물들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도 밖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방주에 탔던 모든 동물들도 다 밖으로 나왔어요. 짜잔. 자, 밖으로 나와. 자, 볼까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 그리고 아까 탔던 동물들이 이렇게 밖에다 한번 세워볼게요. 자, 사자도 밖으로 나오고 돼지도 밖으로 나오고, 응? 잘 보이나요? 그 다음에 새들도 밖으로 나왔어요. 네, 짜잔. 모두 모두 밖으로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노아에게 약속하셨어요. 이제 앞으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거야. 그 약속의 증표로 바로 짜잔! 이 무지개를 보여주셨답니다. 이제 앞으로 이 무지개를 보면 어? 저거 하나님께서 노아 할아버지에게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한 약속의 증표구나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노아 할아버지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짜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오늘 노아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오래 기다릴 수 있겠나요?
네.
네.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오래 기다릴 수 있겠나요?
네.
<laughs> 네. 우리의 힘으로는 오래오래 기다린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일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우리는 오래오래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노아 할아버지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오래 참고 기다릴 수 있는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전도사님과 함께 이 노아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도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노아 할아버지는 인내했고요. 노아 할아버지의 인내가 연단을 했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마음과 몸이 단련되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소망을 이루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는 노아 할아버지를 오늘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전도사님을 따라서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저도 노아 할아버지처럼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라고 말이에요. 이 시간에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친구들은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손, 기도다리, 그리고 기도눈 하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같이 기도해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도 노아 할아버지처럼
노아 할아버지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맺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